음, 음. 얼마나 예쁘게. 예, 그쪽은 보기 싫습니다. 강원도에서 왔는데 이뻐봐야 얼마나 이쁘겠어요. <laughs> 예, 아이, 농담인 거 아시죠? 제가요, 직업이, 직업이 웃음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요. 정말로 옛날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늘 했던 얘기에서 니는 막 입만 열면 거짓말이고, 근데 이게 직업이 됐습니다, 제가. 예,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데 그 거짓말이 어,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한다면은 제가 뭐 저희 뭘 뭔들 못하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사실은 솔직히 제가 오늘은 여기를 못 올 뻔했어요. 저희 그 저는 아이가 네 명이거든요. 다 남자예요. 어, 안 믿기죠? 예, 저는 거짓말 가지고 이건 거짓말 아니에요. 예, 이건 이제 거짓말 아니에요. 무슨 얘기냐, 이게 내가 힘이 좋다는 얘기야. 예, 제가 정말로 어, 아들만 넷이에요. 아들만 오늘 저기 제 막내가 지금 좀 아파가 수술을 했어요. 사실은 수술을 해가지고 사실 제가 어, 공연이 있는데 가도 되느냐 이제 선생님께 여쭤봤어요. 선생님께서 괜찮다고 수술 잘 됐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가서 재밌게 해주라고 해서 제 아들이 이제 저 몇 살 안 됐어요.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. 막내가. 근데 수술을 했어요. 오늘 아침에 포경 수술을 했어요. 제가 얘기했죠. 입만 열면 거짓말 한다고. 자, 이번에 모시는 분입니다. 아마 이분 팬클럽이 아마 여기 오신 것 같아요. 지금 어, 대기를.